자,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는 기본기에 대한 틀을 잠깐 바꿔드릴게요. 기본기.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기본기가 아니에요. 이 기본기가 뭐냐면요, 일단은 모작 같은 걸 하면서 어, 연습해 두시면 좋을 만한 것들인데요. 자, 우리가 그림 그릴 때 사용하는 건 뭐냐면요, 이게 답니다. 이게 뭐예요? A에서 B까지 선을 긋는 게 다예요. 봐봐요. 채색이라 그래도 그거의 연속입니다. 그죠? 요만큼의 면적을 A에서 B까지 이제 이렇게 약간 두껍게 와리가리 하면서 이렇게 딱 채우는 거. 이것도 결국은 보면은 A에서 B까지를 연결하는 연속이에요. 그쵸? 이게 다예요. 우리가 하는 표현이라는 거는. 그쵸? 여기서 조금 이제 익숙해진 사람은 뭐 이렇게 진하게 했다가 이렇게 연하게 했다가 하는 힘 조절도 가능하고, 직선으로 긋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곡선을 이렇게 좀 이용을 해준다거나, 뭐 한꺼번에 뭐 이렇게 막 복잡한 형태를 그리는 사람도 있을 순 있지만, 물론 요거는 이제 굉장한 어떤 테크닉에 해당하는 거니까 기본기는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해야 되는 건 A에서 B까지 선을 연결하는 거. 이게 전부예요. 전부. 맞죠? 그러면 이것만으로 이런 그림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그릴 거냐 하는 거죠. 결국은 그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해당하는 표현법들을 몇 가지 익혀봐야 된다는 거죠. 자, 일단은 플랫하게 이렇게 선을 쓰는 것부터 연습을 해요. 요게 연습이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만한 표현은 뭐냐면요, 선을 이제 연속해서 긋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연속해서 그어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느껴지죠? 아까 선보다는 좀 뭔가 진하다라는 느낌 안 되게 이렇게, 이렇게 어떤, 어떻게 보여요? 면적으로 보여요. 면적으로. 맞나요? 면적으로 느껴지죠. 그림을 그린다. 면적으로 이렇게 소묘 같은 음영 표현이 가능해요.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간다. 또 거기서 또 미세하게 어떤 변화를 줘가면서 그냥 이런 펜선 같은 걸로도 가능해요. 맞죠? 마찬가지의 묘사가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래서 이제 우리가 미술학원에서 가장 기초로 배우는 게 뭐예요? 소묘죠. 소묘. 어찌됐건 우리가 어떤 물체를 이렇게 디테일한 정보를 담는 데 있어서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떤 색깔의 변화도 안 주고요. 그죠? 도구를 굉장히 한정시켜 가지고 선만으로 표현할 수 있는 아주 디테일한 이미지라고 했을 때 가장 단순한 형태가 이런 소묘예요. 소묘만 갈고 닦아도 정말 섬세하고 디테일한 그림을 그려낼 수가 있어요. 그쵸? 이런 식으로. 이거를 하기 위해서도 어떠한 능력이 필요하죠? 선을 균등하게 긋는 기본이 필요해요. 이런, 이런 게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돼요. 그쵸? 이 소묘를 하기 위한 기본은 균등하게 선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그죠? 그거를 이제 어떠한 밀도로 이렇게 선의 간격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연해 보이고, 어디 좀 더 짙게 보이고 싶어? 그러면 간격을 조금 더 많이 써서 이렇게 하면 좀 더 진해진다든지, 이런 느낌을 우리가 전달을 하면서 이미지를 디테일하게도 꾸며줄 수가 있다라는 거, 그쵸? 선이 굉장히 얇으면 얇을수록 훨씬 더 디테일한 걸 그릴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 선의 얇기만큼이나 아주 섬세한 표현은 이제 아무래도 소묘에서는 불가능한 영역이에요. 그쵸? 그렇게 한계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이걸로도 꽤 디테일한 그림을 우리가 그려낼 수 있는 아주 좋은 표현 수단 중에 하나다라는 거. 그래서 아주 우리가 기초로 처음에 배울 만한 아주 중요한 기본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런 널찍한 면적도 만들 수 있고요. 그죠? 이렇게 널찍한 면적도 선을 두껍게 쓰는 걸 이용을 해서 이제 채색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플랫한 표현부터 일단은 익숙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서 어때요? 이러면 이제 또 다른 스타일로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게 가능해져요. 선만 쓸 수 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굵직하게 그려주면서 어디는 이렇게 두껍게 써주고 어디는 이렇게 약간 얇게 써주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봐봐요. 여기 이제 이런 이런 식의 표현, 아까 썼던 이렇게 선을 정돈해서 쓰는 거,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여기 나중에 이렇게 메꿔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한 거죠. 어때요? 이런 기초도 제대로 안 닦고 뭐 바로 채색으로 넘어가는 분들 많아요. 그냥 선묘사만 이렇게 적당히 내가 할 줄 안다고. 이런 표현부터 익히셔야 되고, 디테일한 걸 그리시려면은, 그죠? 선만으로도 익힐 만한 이런 표현법들이 정말 다양하다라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뭐가 있을까요? 이런 식의 표현과 블렌딩이라 그러죠. 섞어줄 때 우리가 하는 표현들, 제일 익숙한 게 이게 뭐겠어요? 이제 문지르기. 이렇게 정말로 섞어주는 거. 이런 표현, 혹은 이제 에어브러쉬라고 하는 뭐 이렇게 칠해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이렇게 이런 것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어때요? 근데 이제 표면이 굉장히 매끄럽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어떤 피부의 질감이라든지 이런 걸 낸다고 쳐봐. 그러면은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이제 또 알만한 어떤 표현 중에, 그러니까 흔히 얘기해서 스크린 톤이라 그러죠. 뭐냐면 비슷한 간격으로 이렇게 점점이 연결돼 있으면은 제가 고른 색은 분명히 이런 아주 짙은 색이에요. 이런 색이에요. 근데 어때요? 훨씬 더 연하게 어떤 느낌을 전달해 줄 수가 있다라는 점. 그죠? 맞죠? 이런 걸로도 이런 연한 명암 표현이 가능할 테니까 어때요? 묘사를 해나갈 수가 있겠죠. 그죠? 우리가 이렇게 그려야 할 얼굴에서는 새까만 것만 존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연한 것들을 어떻게 표현할까 했을 때 아까 선으로는 이런 해칭이라고 할 만한, 그죠? 소묘에서 사용하는 이런 방식을 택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스크린 톤을 이용을 해가지고 걔의 어떤 밀도를 조절을 해서 표현을 해준다거나, 혹은 이제 좀 더 나아가서는 이런 텍스처 브러쉬죠. 텍스처 브러쉬로 진하게 했다가 이렇게 연하게 풀어버리는 방식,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내고 싶은 느낌으로 이 형태를 그려낼 수 있는, 이게 기본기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뭔가가 그리고 싶은 대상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어, 얼, 저는 이제 연습을 수업 때 이제 얼굴로, 얼굴 위주로 많이 시키는데, 얼굴이 아니고 예를 들면 자연물이라고 쳐봅시다. 나무를 그릴 거예요. 나무. 나무를 보려면 일단 멀리 떨어져서 봐야 될 거예요. 그 나무가 전체적으로 보일 정도로. 그죠? 그럼 그 위치에서 나무를 본다고 하면 이 나뭇잎이 하나하나 자세히 다 보일까? 너무 헷갈려서 그걸 다 제대로 그리기 힘들 거예요. 맞죠? 그러면 그랬을 때 그 나무를 어떻게 표현할까 하는 거죠. 그러면 그게 표현 방식은 정말 무궁무진해서 도형화라고 하죠. 흔히 얘기해서 도형화의 방법에 달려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어디는 이렇게 빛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어디도 또 빛을 받아서 이렇게 또 그려준다고 쳐봅시다. 이렇게 뭐 크게 크게 나눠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뭐 느낌을 약간 이렇게 살려가지고 뭐 디테일한 어떤 텍스처 느낌을 뭐 이런 방식으로 그려낸다. 어때요? 이것도 일리 있는 방식일 거예요. 그쵸? 이게 아니라 어 나는 선을 이용하겠어. 이렇게 면적으로 안 하고 선으로 한번 해보겠어 라고 하면은 이제 어떻게 저 랜덤한 표현을 선만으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뭐 약간 어떤 방향을 약간 이렇게 뻗어나가게 뭐 이런 식으로 해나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나무의 어떤 질감의 느낌을 만들어 내준다든지 이런 것들도 꽤 설득력 있는 방법인 거죠. 그죠? 이 나무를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한. 또 어떤 사람은 또 어떻게 하겠어? 제가 지금 또 사용하고 있는 게 텍스처 브러쉬니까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좀 눈에 띄는 부분에 이렇게 텍스처를 좀 살려 가지고 이렇게 그리는 것도 아주 설득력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이런 방식으로 나무를 그린다. 그것도 여러분들만의 어떤 색다른 표현 방법이고, 그런 게 결국은 그림체가 되는 거예요. 그쵸? 이게 기본기인 거예요. 어때요? 기본기가 확실히 좀 명확하지 않나요? 이러니까 내가 표현할 어떤 무언가를 이 표현할 수 있는 아주 기본 단위, 그게 기본기인 거지. 그죠? 노래의 기본기 하면 뭐 발성 이런 거 도구인 거죠. 도구. 인체며 뭐 이런 거는 이제 새로운 정보잖아요. 그거는 말 그대로 뭐 외우고 공부할 영역. 걔도 이제 우리가 사람을 많이 그린다라고 하면은 걔도 약간 기본기로서 내가 익혀놓으면 좋겠죠. 사람의 기본 틀을 그릴 줄 아는 어떤, 이것도 매번 다르게 생긴 사람이에요. 그걸 내가 다 그리려고 준비를 할 수는 없어요. 그쵸? 그러면 내가 외워야 될 거를 기본기적인 측면으로 커다란 근육으로 외운다든지, 아니면 사람을 비례만 한번 외워본다든지, 어? 아래에서 보는 사람의 어떤 비례 감각을 외워본다든지, 아래에서 보면은 머리 크기가 뭐 이 정도에 몸통이 어느 정도로 보이며, 어, 요 투시상에서 어떤 식으로 이 느낌을 살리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발전을 시켜 나가는 거죠. 여러분들의 어떤 테크닉을 뭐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공부가 되는 거지, 이 기본기라고 할 만한 어떤 표현 수단을 제대로 못 갖추고 있으니까 어때요? 계속 덕지덕지 이렇게 그리기만 하는 거예요. 지웠다가 어? 다시 그렸다가를 반복하고. 왜? 잘 안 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이 부분에 결국 그래서 원하는 게 뭐야 하면 이거를 그래서 단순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나는 여기가 일단 이런 식으로 좀 묶여서 보여 하면은 묶어서 이만큼을 그냥 칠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어, 거기서 약간 이제 이쪽 방향으로 약간 면이 약간 이렇게 쭉 동그래졌으면 좋겠어 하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는 거야. 진짜로 이렇게 동그래지게. 그죠? 이거 뭐예요? 소묘예요. 소묘한 거. 이렇게 원기둥이 있어가지고 한쪽 부분이 어두워서 그 다음에 이렇게 소묘를 하는 거. 그죠? 어떻게 좀 더 어두워 여기가? 보면 더 많이. 이쪽은 더 연해? 그러면 좀 더 연하게 이렇게 한, 한 톤 더 넣어줘도 되겠고. 이런 기본적인 어떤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형태를 그려낼 수 있는 게 기본기다라는 거. 당연히 완벽하게는 안 돼요. 이게 예를 들어서 굉장히 촘촘하고 아주 그 뭐랄까 맨들맨들한 면이야. 근데 선만으로 표현하려고 해. 그럼 그 느낌을 제대로 담지 못할 거야. 그러면 이제 표현 수단을 바꿔보는 거지. 내가 한 가지 방법만 아는 게 아니니까. 그럼 어떻게? 약간 이렇게 뭉개버릴까? 이렇게 하면 좀 맨들맨들해지지 않을까? 얘를 이제 정돈을 해주는 거예요. 어? 여기 결이 너무 선명한데 하면은 요 색깔을 골라서 약간 연하게 이런 데를 더 연결을 해준다든지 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이게끔 계속 이렇게 묘사를 이어나가는 거죠. 그죠? 그게 기본기인 거예요. 이런 것들이 쌓여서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죠? 절대로 막 그냥 느낌대로 그리는 거 아니에요. 이게 뭐 예술이 무슨 어 작가의 어떤 마음을 담고 있고 어 틀린 건 아닌데, 그거를 보여주기 위한 어떤 표현 수단은 결국 구체적인 무언가잖아요. 내가 선을 이렇게 쓰는 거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좀 진하게 했다 이렇게 풀어주는 거든 이런 구체적인 방법으로 결국 구현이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할 때는 어때요? 이제 가슴은 뜨겁게 이렇게 어? 딱 어떤 느낌을 전달하겠어 하는 의도는 아주 강력할수록 좋지. 그런데 그거를 내가 표현을 할 때는 명확하게 딱 느낌대로 내가 여기에 어? 막 슬픈 애를 그린다고 내가 울면서 그림을 그려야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슬퍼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에 막 그런 강렬한 캐릭터를 그려야 돼. 그럼 강렬하려면은 내가 어떤 선을 써야 될까? 뭐 좀 직선적으로 이렇게 쓰면 좀 강렬하게 느껴질 것 같아. 그럼 그런 식의 의도를 가지고 딱 그 의도껏 그리는 거죠. 그죠? 그게 기본기인 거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어때요? 좀 이해되셨을까요? 요런 기초적인 표현 수단을 좀 이제 간과하는, 약간 좀 소홀히 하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한번 얘기해 본 거고요. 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됐어. 그러면은 모작을 하면서 이제 한번 느껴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이제 요 그림을 그릴 거예요. 어, 여기가 너무 거칠어. 여기가 부드럽게 또 블렌딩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근데 표면이 또 에어브러쉬 마냥 너무 맨질맨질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어때요? 텍스처 브러쉬를 쓰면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맨들맨들하게 해놓고 나중에 텍스처를 올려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조금 이제 다듬어 줄 수가 있는 거겠죠. 내가 원하는 표현 방식대로 한 어느 정도로 넓어졌으면 좋겠나 하면은 한 면이 더 필요할 것 같아. 그러면은 조금 이런 플랫한 브러쉬로, 그러니까 채도만 올려서 여기에 또 한 톤을 이렇게 넣어 볼까? 라는 식으로 일단 접근을 해볼게요.
요렇게 했더니 나머지랑 좀 연결이 부자연스러운가 싶기도 하지만 일단 이 정도면 좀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럼 얘를 가지고 이런 거를 토대로 이제 연결을 지어줄 거예요. 이 연결을 어 완전 부드럽게 이제 해줘 볼까 하면은 에어브러쉬 같은 걸로 하면 되겠고, 그게 아니면은 이제 이 연필 브러쉬 같은 이런 느낌으로다가 얘로 살짝씩 이렇게 덧붙여 가지고 묘사를 이어나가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식의 연결이 만들어지겠죠. 그쵸? 이렇게 조금씩 내가 의도한 대로 해주는 거예요. 근데 부분 부분 이렇게 만드는 것만 해도 어때요? 되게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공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딱 초반부터 계획이 이렇게 딱 계획하에 진행이 되면 훨씬 더 깔끔하겠죠. 그죠? 처음에 밑색을 어떻게 깔고, 그 다음에 무슨 톤과 무슨 톤으로 처음에 큼직큼직하게 한 두 가지 세 가지 색깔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좀 연결을 시키다가 부족하면 첨부해 주자 라는 게 약간 저의 프로세스예요. 이해되시나요? 이게 그리고 보통 사람들도 많이 하는 프로세스이기도 해요. 웬만한 작가들이 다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돼요.